오늘의 대결은 영화 쥬라기 공원 시리즈에 등장한 대형 육식 공룡 렉시와 영화 킹콩에 등장한 대형 육식 공룡 바스타토사우루스 렉스와의 승부가 되겠습니다. 렉시는 쥬라기 공원에서부터 등장한 공룡으로 일반적인 티렉스와 달리 유전자 조작이 되었으며 크기는 십삼 점 오 미터, 무게는 팔 톤으로 거의 대등한 신체 사이즈를 지녔고 치악력이 엄청난 인도미누스 렉스를 잡아서 패대기 칠 정도로 아주 강력하며 지능도 꽤나 높은 편이라 무는 공격 외에 만력으로 밀어붙여 공격하기도 합니다. 일명 브이렉스라 불리우는 해골섬의 대형 수각류로 파괴자 도마뱀 왕이란 의미를 지녔고 크기는 십오 점 이사 미터, 최고는 칠 점 삼 미터이며 용각류 공룡을 사냥할 정도였고 최대 시속 사십 킬로미터를 내달릴 수 있으며 턱힘은 티렉스를 능가하고 이빨이 악어와 유사한 구조를 가졌으며 해골섬의 왕인 킹콩을 위협할 수 있는 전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전자 조작이 된 오리지널 육식 최강 렉시와 티렉스를 능가하는 설정의 브이렉스와의 승부는 누가 이길까요?